오늘 함께 은혜 받으실 말씀은 데살로니가전서 사 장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 있는 말씀입니다. 이 절에서 육 절까지를 대표로 봉독하겠습니다. 우리가 주 예수로 말미암아 너희에게 무슨 명령으로 준 것을 너희가 아느니라. 하나님의 뜻은 이것이니 너희의 거룩함이라. 곧 음란을 버리고 각각 거룩함과 존귀함으로 자기의 아내를 대할 줄 알고 하나님을 모르는 이방인과 같이 색욕을 따르지 말고 이 일에 분수를 넘어서 형제를 해하지 말라. 이는 우리가 너희에게 미리 말하고 증언한 것과 같이 이 모든 일에 주께서 신원하여 주심이라. 누군가의 삶에서 반복하는 말은 그 사람이 가진 가장 중요한 가치가 무엇인지를 나타냅니다. 바울도 마찬가지입니다. 데살로니가 성도들에게 전하는 바울의 가르침은 이전과 다른 새로운 내용이 아닙니다. 처음부터 지금까지 바울은 놀라운 은혜로 구원을 허락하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에만 관심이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독생자를 내어주시면서까지 우리를 부르시는 이유는 우리가 하나님께로 돌아가 성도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의 기쁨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다시 한번 성도의 삶, 믿음을 행하는 삶에 대해 강조합니다. 바울은 이러한 행위적 믿음의 형태를 거룩이라 표현하는데, 거룩은 세상과 분리되는 것과는 다른 구별되는 것입니다. 바울은 세상의 음란 가운데 삶을 내어주지 말라고 경고합니다. 그리고 특별히 존귀함으로 오직 아내만을 사랑하고 음란에 빠지지 말라고 경고하는데, 이는 가정 안에서 가장 가까운 아내를 존귀하게 대하고 사랑하라는 내용을 말함과 동시에 사 절에서 자기의 아내라고 표현된 스큐오스라는 단어는 신체의 일부라는 뜻도 갖고 있어서 먼저 자신을 유혹에 내어주지 않고 순결함으로 살아가야 함을 강조합니다. 믿음은 가만히 앉아서 말로만 믿는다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세상의 유혹에서 결연히 옳은 길을 선택하고 노동의 현장에서는 자신의 일을 남에게 미루지 않고 성실하게 감당하는 것입니다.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라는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는 삶은 어렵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 모호하지는 않습니다. 거룩하라 말씀하신 하나님의 명령에 구체적으로 응답할 때 하나님은 우리의 삶을 책임지십니다. 오늘 하루도 이 말씀을 의지하며 거룩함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합시다.